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사하여 주시는 것과 다시 사는 것 사는 것을 아멘. 예배가 박애란 집 맞지? 박애란 아니?
놀래기나.
오예배 기도 집사님 오늘
몰랐어. 할게요.
다음에 하신다고?
예.
아, 그래요? 아, 그러면 야이들을 누가 또 우리 그럼 우리 저 집사님, 집사님 참 500 사랑하시면 예 사실을 우리들은 약하나 사랑하신 날 사랑하신 사랑하신 성령에서 사랑하시고 나를 사랑하시고 나의 죄를 다 나를 여시고 날 사랑하신 4장 10절과 9시간 옳으며 무엇에든지 사랑 덕이 무슨 인지를 생각하라. 9절 내게 배우고 듣고를 행하라. 그리하면 평강의 하나님이 너희와 함께 계시리라. 아멘. 뜻 야외 또 단합의 또 이렇게 가지고 언제 한번 만들어야 되겠다 생각 이렇게 또 우리 김유경 집사님의 또 여기 또 친정이 되는. 근데 보니까 무주 9천동은 아닌데 무주 한 8천동 좀 되는 거예요. 아, 그죠? 예. 여기는 진짜 밤 되면 여기 보니까 고난이하고 같이 살아야 되게 하고 그래서 저 위에서 뭐가 호랑이라도 한 마리 내려온 것 같은데, 이야, 이런 또 첩첩산중에 요즘은 그래도 교통이 좋으니까 그지? 그래도 참, 참, 참 감사하지. 근데 또 그죠? 우리 곽 집사 만나가지고 대구 광역시까지 시집을 나가지고 또 우리 대서문교회 또 이렇게 또 귀한 주님의 일꾼들 또 이렇게 멋있는 우리 미남자들 또 이쁜 그 미인들하고 같이 이렇게 예배드리니까 참 우리 곽 집사도 보니까 예, 저렇게 이쁜 또 착한 또 예, 김 집사님 만났지. 또 김 집사님은 또 열심히 그죠? 예, 조선 팔도를 다 다니시는 사업체인 예, 우리 또 곽 집사 만나고 또 아름다운 가정을 이루어서 살아가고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오늘도 이렇게 또 우리 최성화 권사님이나 또 여러분들의 또 준비와 섬김 속에서 맛있는 고기 배불리 먹었지요?
아멘.
예, 성경에 보면 시작은 미약하였으나 시작은 어떻습니까? 미약하고 뭐고 어떤 곳인가 궁금했고 또 아까 불편데 보니까 제가 오늘 보나 마나 저 예, 삼겹살 목살 저거 시커멓게 숯하고 같이 먹어야 되겠다 싶었는데 아이구야 상상외로 아까 밥숟갈 놓고 내 저가가 또 그저 몇 점 또 더 먹었다 같긴 해. 어제가 예, 얼마나 그 육즙이 짝짝 그죠? 예, 나오는 게 맛있더라 같긴 해. 야, 고기도 얼마나 우리 또 김종상 집사님 잘 굽네. 다음에 맡아놓고 하세요. 제가 줬으니까. 예. 야채 기타 등등 부족함이 없도록 충분하게 준비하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아멘. 그래서 성경에도 오늘 말씀했잖아요. 그러므로 무슨 일을 하든지 하면 예, 감사한 거예요. 감사한 거예요. 어떤 음식을 먹든지 감사함으로 먹으면 소화도 잘 되고 피가 되고 살이 되고 영육 강건한 거예요. 또 무슨 일을 하든지 예, 주님께 하듯 주님을 섬기고 믿음으로 하게 되면 그게 다 우리에게 복이 되고 우리에게 상이 되는 거예요.
아멘.
생각난 김에 제가 또 말씀드릴게. 어제도 예, 광화문에 올라 갔다가 오르내리면서 예, 어제도 보니까 그 광화문에 우리 같이 예, 활동한 30 이상 된 우리 목사님 한 분이 인천에서 목회하시는데 사모님은 또 세상을 떠나셨고 예, 그런 분인데 안 하더라고요. 안 하더라고요. 그래가지고는 예, 어제 또 뭐 교회 이름으로 제가 바로 현장에서 또 내가 뭐 식사로 뭐 맛있는 게라도 좀 사드리라고 이번 11월 4일 날 11월 를 한대요. 그래 분 계시는 다 했더라고요. 엄마도 안 계시지. 또 아빠 혼자 그렇게 또 참 이렇게 하다가 이제 내려놓고 뭐 연세는 이제 정년이 지났습니다만은 그러니까 그 딸이 아빠 때문에 결혼을 안 하기로 아빠 모시겠다고 얼마나 또 참 마음이 짠하든지. 그래서 이제 50만 원 우리 교회 이름으로 하는 게 어떻습니까? 우리가 주님께 하는 것이고 그 다음에 여러분들한테 복 받으라고. 할렐루야. 여러분 우리 성도들이 복을 받는 거예요. 성도들이. 또 어제 내려올 때는 또 버스카에서 말씀드렸죠. 그죠? 우리 교회에서 브라질 선교 우리 협력 선교하잖아요. 그죠? 예, 유영신 선교사님. 예, 지난번 말씀 한번 드렸나? 그 교회 뭐 성전인가 교육관인가 자기들 힘으로 가다가 교회 가끔 나오는 청년 하나가 좀 뭐 돕겠다고 왔겠죠. 옥상에 올라갔다가 그 고압선을 왜 만졌는가? 그만, 예, 그만 감전돼가지고 세상을 떠났거든요. 그 당시에도 위로 보상을 하긴 했는데 쪽에 가지고 그걸 갖다가 어떤 고소를 변호사 선임을 고소를 했어요. 그러니까 그 돈이 얼마나 들겠습니까? 지난번에 그 소식을 듣고 광화문 갔다가 내려오다가 잠깐 또 안내를 드렸더니만 또 여러분들이 십시일반으로 조금 더 보태주셔가지고 얼마 되지는 않지만은 목사님이 또 이렇게 받았고 어제는 광화문에서 제가 우리 받침도 재정부 두 분 또 계시고 해가지고 <clears throat> 전에 또 말씀드린 바도 있고 해가지고 예, 어제 교회에서 오신 많이 또 우리 또 권사님 한 분이, 뭐 권사님 다 뭐 다 알지 뭐, 우리 또 김혜자 권사님이 또 즉석에서 10만 원 하시겠다, 10만 원, 60만 원 해가지고 어제 그렇게 또 목사님에게 작지만은 위로가 되고 격려가 되시라고 아드님한테 그래가지고 송금해 드리라고. 그리고 또 유정현 목사님은요, 연세가 지금 80이 넘었잖아요. 연세가 80이 넘으신데도 거의 매주마다 가문에 안 빠지셔요. 참 대단하시죠, 그죠? 예, 뭐 이제는 수입도 없고 그런데도 버스비 대비내 가면서 그렇게 또 봉사하시고 뭐 젊은 사람 이상으로 열정이 대단해요. 열정이 대단하신 분이에요. 그래서 여기 보니까 무슨 일을 하든지 무엇을 하든지 결국 이 말씀의 핵심은 뭔가 하면요, 예, 주께 하듯 하고 믿음으로 하고 말씀으로 참되게 살아라. 그리하면 어떻게 하신다? 그리하면 하나님께서 우리의 모든 삶을 책임지겠다는 거예요. 여러분의 가정도 책임지고 직장도 책임지고 사업도 책임지고 자녀손도 책임지고 기도하는 것도 오늘 보니까 어때요? 응답을 받았잖아요. 응답을. 그 당시에 여성들은 여자들은 사람 숫자에도 안 여줬고 더구나 이방인이었는데 개 같은 취급을 받은 사람 인정을 못 받았던, 그런데도 불구하고 어땠습니까? 주님은 전혀 상관하지 아니하시고 뭘 보시고? 그 여인의 믿음을 보시고, 그 여인의 믿음을 보시고 주님께서 그 당시에 내도라는 사람들도 주님을 만나지 못했고 믿음을 갖지 못했고 은혜와 어떤 기도 응답과 기적을 체험 못했는데 그런 가장 연약한 여성이 주님을 만났고 올바른 신앙 고백도 했고, 그리고 어떻습니까? 평생의 소원이었고 어떤 수고와 노력과 어떤 또 그지요, 예, 애를 써도 고칠 수 없었던 자기 딸의 병을 깨끗하게 고침받고 귀신이 떠나가고 그 후에 이분이 얼마나 예수님을 잘 믿었겠습니까? 얼마나 주님을 자랑하며 살았겠습니까? 할렐루야. 아멘. 그래서 여기 우리가 하나님 말씀을 듣는 것도 참 중요하지만은요, 결국 뭡니까? 여기 9절에 보니까 너희는 내게 배우고 받고 듣고 본바를 말아 행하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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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행하는 것이 결국 믿음인 거예요. 예수님도 그 여인의 믿음을 보시고 행하는 걸 보신 거예요. 예. 간절하게 끈질기게 자기 딸을 고쳐야 되겠다는 그 어머니의, 그 여인의 간절함을 그게 믿음으로 보신 거예요. 예, 행하라. 그리하면 평강의 하나님이 너희와 함께 계신다. 하나님이 함께 하시면 끝난 거예요. Game over요. 예, 그죠? 하나님이 함께 하시면요, 만사형통인 거예요. 아멘.
아멘.
예, 아무쪼록 오늘 말씀 기억하시면서 우리는 예수 안에 우리는 하나입니다. 제가 우스갯말로 늘 그런 말씀 드리잖아요. 우리가 너미가. 그렇죠. 남이가 아니고 우리가 너미가. <laughs> 보시면서 누가 나의 어머니며 누가 나의 형제고 자매냐. 하늘에 계신 하나님의 뜻대로 행하는 자가 내 어머니, 내 부모, 형제, 자매들이다. 그렇게 말씀을 하셨거든요.
아멘.
그리고 예수님께서 세상을 떠나실 때도, 예, 부활 승천하시기 전에 십자가 질 때도, 예, 자기의 형제들도 있었고 한데도 육신의 형제가 있었잖아요. 물론 그 형제 동생들은 전부 다 어떻습니까? 부정모혈을 타고 태어났지만은 예수님은 성령으로 이 땅에 탄생하신 분이지만은 그는 어쨌든 그들에게 맡기지 아니하시고 그 어머니 마리아를 누구에게 부탁했다? 사랑하는 요한에게 맡기신 거예요.
아멘.
요한에게. 왜 그렇게 했겠습니까? 그것이 바로 새로운 가족으로 형성이 되었다는 거예요. 새로운 가족으로.
아멘.
할렐루야. 이 땅에서 우리가 함께 예수 믿고 함께 교회 생활을 하다가 신앙생활을 하다가 결국 어떻습니까?
아멘.
누구나 세상을 한 번은 다 떠나게 되는데 우리는 새 예루살렘을 가게 돼. 거기서 어떻습니까? 아름다운 곳에서 영원토록 함께 서로 즐기면서 행복하게 우리가 살게 될 줄로 믿습니다.
아멘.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풍성하시고 만복의 근원 되신 우리 하나님 감사합니다. 너희가 듣고 너희가 보고 너희가 깨달은 바를 그대로 행하라고 말씀하셨는데 이 말씀이 우리에게 큰 위로가 되게 하시고 믿음이 되게 하시고 용기가 되게 하시고 지혜가 되게 하시고 후회함이 없는 삶을 살아갈 수 있는 믿음과 소망이 될 줄로 믿습니다.
아멘. 아멘.
오늘 함께 하신 모든 분들에게 또한 섬기며 수고하며 봉사한 모든 주의 종들에게 영혼이 잘된 같이 범사가 잘되게 하시고 강건한 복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아멘.
귀한 장소를 준비하고 제공하고 섬기신 우리 또 곽 집사님과 우리 또 김유경 집사님과 우리 김사님 모친 우리 집사님에게 은혜를 베풀어 주시고 이 가정과 이 가문이 아브라함의 가문처럼 크게 번성해 가게 하시고 하나님 앞에 영광 돌릴 수 있는 복된 가정과 가문이 될 줄로 믿습니다. 오늘 이곳에 함께하지 못한 우리 교우들에게도 주의 사랑과 은총을 베푸시기를 간절히 원하옵고 이제 이곳을 떠나 우리 또 각 가정으로 교회로 돌아가려고 합니다.
아멘.
가는 걸음도 지키시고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축복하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주기도를 합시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옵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아멘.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자, 우리 곽 교수님 한 말씀 하시죠. 하실 말씀 하시고.
다음에는 더 잘 준비해가지고 오늘 <laughs> 목사님 시간 되면은 더 이렇게 잘 준비해가지고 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많이 미흡했지만은 그것도 불편한 점 있으면 좀 양해해 주시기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자, 각자 이제 뭐 차 타고 갈 때 졸지 말고 또 많이 잡사가 졸지 모른다. 그리고 또 엉뚱한 데 삼천포로.